십일월 삼일 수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시편 백팔 편을 정경숙권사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라. 시편 백팔 편은 아주 친숙한 찬송입니다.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리이다. 이 노래가 친숙한 까닭은 시편 오십칠 편과 시편 육십 편을 합쳐 놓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시는 단순하게 두 개의 시를 합쳐 놓은 것 이상의 고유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에돔 때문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순간에 다윗은 옛날 찬송가집을 취해 그것을 새롭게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다윗은 백팔 편을 세 개의 연으로 나누어 노래합니다. 그리고 각 연의 중심에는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 기도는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기를 바라는 오 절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고 그의 진실은 하늘에까지 이른다는 확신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의 헌신은 세상에서 비교할 것이 없는 최고로 높은 사랑입니다.
이와 같은 확신은 위기 상황에서도 찬양으로 맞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하나님은 찬양하는 것처럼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입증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백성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육 절의 기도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약속은 위기도 덮습니다. 응답에 대한 약속에 근거한 기도는 확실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압은 내 목욕통이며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 것이라며 에돔이 굴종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기도는 위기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십이 절의 기도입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의 권능만이 위기에 맞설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심으로 백성에게 은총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확신은 하나님에 대한 진리로부터 나옵니다. 시편 백팔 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그 기도에 대한 진리를 일깨워주는 아름다운 찬양입니다. 이 노래가 우리를 담대하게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며 기도하는 찬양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